도담아, 이쪽으로 와. 비 많이 맞는다고. 야, 비가 완전, 비가 엄청 많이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감기 걸리, 계속 가면 돼. 왜? 빨리 가야 돼. <laughs> 막 뛰어가라는 얘기는 아니고. 왜 또 이 와중에 또 냄새 맡아야 돼? 왜 못 가지? 일로 와. 얼른 집에 가자. 야, 도담 같이 가야지. 비 맞잖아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가야지. 이쪽으로 와. 일로. 옳지. 가자. 출발. 왜? 왜 안 가? 야, 빨리 집에 가야지. 비 오는데, 이렇게 비가 오는데. 가자. 얼른 와. 우와. 도담이 비 이렇게 맞아본 거는 진짜 2살 땐가? 그때 이후로 처음인 것 같다. 가자. 얼른 가야 돼. 일로 와, 일로 와. 우와. <laughs> 아우, 일로 와. 야, 도담아. 비 맞는데 빨리 가야지, 집에.